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다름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송도에 있는 309 아파트 프라임뷰 20블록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2002동이고요. 프라임뷰 아파트 20블록은 22년 한 8, 9월 그때쯤 아마 입주를 한 것 같고 세대수는 660세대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느낌인데 저희가 볼 아파트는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 툭 튀어나와 있는 여기 3호 라인 46평형입니다. 그래서 전세로 나온 집이니까 같이 보고 얘기 나눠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지 내 상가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에는 25블록 아파트가 있고 층수가 높지 않습니다. 25블록 아파트가. 그리고 저쪽으로 이제 골프장도 있고 바다도 있고 단지가 이렇게 보이고 오래된 아파트가 아니기 때문에 컨디션은 좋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그럼 한번 들어가서 보시죠. 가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다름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송도에 있는 프라임뷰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2000으로 시작하는 20블럭이고요. 여기는 2002동입니다. 2002동의 3호 라인 46평형입니다. 보시는 집은 층수는 10층에서 15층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 멀리 이제 골프장이 잘 보이고 앞에 학교도 있고 앞에 프라임뷰 25블럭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남향으로 된 집이라서 햇살이 아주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양창으로 돼 있어서 이쪽으로는 공원이 있고 저 앞으로 바다가 보이고 저쪽으로 이제 자이더스타, 크리스탈 저렇게 해서 워터프론트 호수 입구까지 잘 보입니다. 현재 이 집은 전세를 의뢰해 주셨고요. 전세 금액은 7억 정도로 예상됩니다. 거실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주방 쪽 보겠습니다. 집이 46평이라서 상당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이제 수납장이 있고 주방 기역자로 되어 있고 주방 다용도실 보조개수대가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세탁기 자리. 프라임뷰 아파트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신축 아파트고요. 컨디션은 상당히 좋은 편이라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 하는 곳입니다. 이제 2년 정도밖에 안 됐을 것 같은데요. 여기 현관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아니, 현관 복도 팬트리 공간. 안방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안방 앞 베란다 공간이고 여기 빨래 건조대 자리입니다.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고요. 이렇게 붙박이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불 켜보면 이렇고 파우더 화장대 자리입니다. 안방 욕실이 상당히 큰데요. 이렇게 되어 있고 특이점은 욕조가 양쪽으로 나뉘어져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공용 욕실 샤워 부스탑 위로 되어 있습니다. 남은 방 세 가지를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남서향으로 된 방이고 이쪽으로 워터프론트 호수가 잘 보입니다. 남동향의 방은 이런 느낌이고요. 단지 view가 나옵니다. 우측으로는 피난 대피실 문이 있습니다. 마지막 방입니다. 각 방마다 지금 에어컨은 다 되어 있는 걸로 좀 확인되고요. 집이 비어 있으니까 언제나 오셔서 보실 수 있으십니다. 여기 현관 신발장이고 수납장, 그리고 여기가 이제 현관 전실, 팬트리 공간입니다. 여기는 현관 신발장. 네, 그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